자, 크리스탈의 Y 가마네르의 경서입니다. 자, 당첨되신
다시 머리로
스마트 티켓으로 입장을 하시고요. 8일, 14일, 20일 이렇게 홈경기 모두 직관하신 분들은 승리를 열심히 응원하시면은 응모 완료가 가능합니다. LG전자 또 경품이 걸려있는 대단해요. 네, 이벤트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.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 나는 그래도 세 번 다 못하는데 아쉬워하지 마시고요. 남은 경기 우리 선수들을 위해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우리 LG세이커스 인스타그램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오늘 첫 번째를 맞춰라 당첨자 공개하겠습니다. 오늘 첫 득점한 선수는 누구죠? 마레이 선수였습니다. 시작 명장면 패러디를 해주세요.
언니 아이디 뭔데요?
집중해 보시고 손가락 다 펴주세요. 네, 손가락 다 펴주시고.
어, 동일.
아, 우리 이승우 선수, 박정현 선수. 네.
네, 저는.